아, 이래 열심히 한다. 이게 좀 크게 돌면 영이 또락 아니지 않을까요? 조금만 가면 될 것 같은데. 아, 물을 밟을 수도 없고. 아, 그냥 갈까요? 갈까요? <laughs> 너 깊죠 거기? <laughs>
아니.
아, 물 아닐 줄 알았는데.
시원하다.
일단 여기서부터 해보시지요. 와, 옷 다 젖었다, 다 젖었어. 아, 예. 흠뻑 <laughs> 젖었습니다. 아침 이슬에 풀을 헤치고 왔더니 금방 마르겠죠? 아유, 웨이더를 입고 올 걸 그랬나? 아, 일단 다 젖었지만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는 전북에 있는 한 천입니다. 천인데 워낙 또 유명한 곳이라서 일단 아침에 여기 와봤는데 고기가 여기 유속에 붙어 있을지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일단 스피너베이트로 한번 보고, 아, 유속이 엄청 세네. 이렇게 유속이 셀 때는 그 중간중간 죽는 곳들 위주로. 나이스. 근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좀 작다. 작지만 첫수 스피너베이트. 네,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스피너베이트에 나왔는데 오늘 여기 전북에 있는 천에 왔는데 오늘은 이제 본격 가을이니까 이제 유속도 좀 있는 곳에서 낚시도 하고, 오늘은 좀 무빙 루어 위주로 낚시를 해볼 생각입니다. 이제 날씨도 좀 시원해졌고 태풍도 이제 좀 지나갔고, 그래서 이제 본격 가을이니까, 지난번은 가을의 문턱을 왔다 갔다 했지만은 이번에는 본격 가을 느낌이 물씬 나거든요. 그러니까 무빙 루어 위주로 일단 해보겠습니다. 안 나오면은 프리리그 꽂아야죠. <laughs> 원래 첫 타에 좀 큰 게 나오는데 좀 작네? 작네?
작지만 패스. 컨트롤 C, 컨트롤 V. 아, 이제 해가 점점 떠오르고 있네요. 이렇게 아침에는 일단 유속이 좀 있는 곳에서 해볼 건데, 뭐 아직 뭐 처음에 왔지만은 반응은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. 근데 생각보다 좀 사이즈가 작아서 뭐 걱정이긴 하지만, 뭐 걱정보다는 뭐 언제 큰 거 나왔다고 저희 <laughs> 항상 짠챙이라서 조금 속상하긴 한데, 그래도 입질이 지금 계속 통통통 들어오거든요. 좀 유속을 지금 흘리면서 낚시하고 있는데, 이제 스피너베이트 같은 경우나 무빙 루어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뭐 이제 밑에서 위로 유속이 이렇게 흘러나오는 쪽으로 밑에서 위로 던지면은 이제 루어가 이제 제대로 액션이 안 나온다든지, 그리고 좀 헛방이 좀 많을 수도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지금 블레이드가 있는 타입이, 지금 블레이드가 있는 spinnerbait를 던지고 있는데 블레이드가 잘 안 돌게 되죠. 그럴 경우에는 차라리 유속을 타고 올라오면서 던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유속이 강한 곳은 그래도 그나마 유속이 좀 약한 곳, 그러니까 뭐 이제 물이 내려오는 곳보다 사이드 쪽이나 아니면은 근처에 은신을 할 수 있는 곳들, 이런 곳이 아무래도 효과적이죠. 배스들은 이제 그렇게 유속이 강한 곳을 좋아하진 않는 것 같아요. 예. 근데 좋아하는 경우가 이제 먹잇감들이 이런 곳에 있을 때, 그럴 때 이제 얍삽하게 딱 숨어 있다가 나와서 확 공격하고 빠지고, 그리고 또 이제 몇 마리 잡고 나면은 또 고기들이 우르르 빠져요. 그럴 때는 이제 좀 시간 텀을 두고 다시 들어오면 좋긴 좋죠. 일단은 아침인데 더 안 나오나? 아, 드래그을 풀어놓고 있었어. 아, 얘 좀 컸는데. 한 번 더, 한 번 더 물어도. 아, 방금 버즈베이트에 입질을 받았는데, 아, 드래그을 풀어놓은 걸 안 잠궈놨었네요. 아, 정말. 순간도 손으로 잡는다고 잡았는데 그때 이미 늦었고. 아까 spinnerbait도 던진 자리였는데 고기 있긴 있었네요. 고기가 그냥 반응이 없었던 것 뿐이었지. 이번에는 좀 큰 big size crank로.
아, 안 던질게. 미안. 안 던질게. 더 작게 들어간 거 던질게. 미안하다. 나이스. 아까 버즈베이트에 때렸던 그런 큰 애는 안 나오네. Crankbait. 사이즈가 좀 아쉽지만은 그래도 뭐 여러가지 루어에 반응을 해주네요. 방금 여기 걸린 거는 이제 입에 걸렸다가 입에 걸린 건 빠지면서 여기 배에 걸린 겁니다. 훌치기가 아닙니다. 아까 큰 사이즈의 크랑크를 던지니까 자꾸 바닥에 걸려서 조금 덜 들어가는, 한 요게 한 1에서 2m 뭐 사이 들어가는 크랑크인데 크랑크에 반응을 했네요. 좀 저기가 엄청 얕은 곳인데 얕은 곳에서 이제 유속이 있는 깊은 곳으로 내려올 때 반응을 해줬네요. 아마 배스들이 이제 계속 들어왔다가 빠지고 또 들어왔다가 빠지고 하는 것 같아요. 예, 계속 숨어 있는 그런 배스가 아니라 밥 먹은 배스는 내려가고 다음 타임 올라오고 계속 그렇게 고기가 들어왔다 빠지고 뭐 소강 상태였다가 또 우당탕탕 나왔다가 그런 것 같습니다. 크랑크가 이제 물에 걸렸을 때 뭐 floating minnow도 마찬가지지만은 크랑크는 대부분 다 floating이라서 걸렸을 때 강제로 잡아당기려고 하지 마시고 걸렸네 텐션을 놨다가 하면은 그나마 <laughs> 높은 확률로 빠질 겁니다. 나이스. 나이스. 안 털린다 이번에. 와차. 아, 조금 커졌다. 후. 네, 버즈베이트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아까 여기 상류 쪽에 있었는데 상류 쪽은 흐름도 빠르고 그리고 수심이 조금 더 나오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고기는 좀 나오다가 밑으로 이동해보자 <laughs> 하다가 길이 험해서 우리 PD님도 물에 빠지고 해서 크게 돌아서 여기 포인트에 진입했습니다. 여기 이쪽은 위쪽보다는 아무래도 유속은 조금 덜하고 덜한 대신에 수심이 조금 얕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연안에서 고기가 있는 것 같아서, 그리고 저쪽 연안에서 피딩을 하길래 버즈베이트를 던지니까 이렇게 물어줬습니다.
오, 차고! 오, 차고! 예, 아까 그 풀에 들어가다가 옷도 다 젖고 신발도 다 젖고 양말도 다 젖어서 맨발로 왔습니다. 아, 물은 시원해. 어우. 다시 흐르는 여울 쪽에다가 이번엔 제대로 좀 물어라. 네, 루어가 걸려서 이쪽으로 들어오다 보니 포인트가 좀 깨질 것 같긴 한데 일단 그래도 들어왔으니까 던져보겠습니다. 이제 바람도 좀 불어주고 하네요. 아닌 것 같은 느낌이 싹 드는데, 아, 지금 뭐 해도 뜨고 해서 그런가 아침에 왔었으면 좀 나왔을 것 같긴 한데, 수심도 좀 안 나오는 것 같고 생각한 것보다. 그래서 일단 저수지로 먼저 갔다가 다시 여기 말고 아까 위쪽에 그래도 수심이 좀 나오는 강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빠르게 저수지로 가시죠. 네, 지금 저수지로 이동했습니다. 처음에 조금 나오다가 해가 뜨면서 이제 물속도 다 훤히 보이고 물도 맑고 해서 그런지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또 그 근처에 몇 군데 또 돌아다녀 봤는데 또 거긴 또 너무 얕고 오늘 좀 흐릴 수도 있다는 예보가 있어서 그럴 때 한번 다시 들어가 보려고 일단 저수지로 왔습니다. 왔는데 육초들이 많이 잠겨 있네요. 이제 물이 찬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녹조도 제법 심하고 저수지에서는 과연 난 분위기는 좋은데 바람도 저희 쪽으로 불어오고 있고 좋은데 과연 어떨지 일단 계속 던져 보겠습니다. 어우, 있었구나 안에. 어우, 있었구나 안에. 떨어지자마자 바로. 오, 힘을 왜 이렇게 써?
네, 프리리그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저기 부양장 같은 곳에 떨어지자마자 물었는데 왜 아까 하드 베이트 던질 땐 반응이 없었는지 다시 웜 던져보겠습니다. 낚시는 파도야. 파도, 파도, 파도. 아, 작다. 더덕, 더덕? 아, 사실 일주일 전에 이쪽에 탐사를 와서 재미를 본 저수지인데 역시 가을이 참 무섭네요. 뭐 그때는 약간 흐린 날이기도 했지만은 오늘은 해도 쨍하고 바람도 뭐 가끔씩 부는 정도고, 그래서 오늘 원래 무빙 루어 위주로 쓰려다가 웜으로 바꿔보니까 그래도 웜에는 반응해 주네요. 아, 웜에만 반응을 하네. <laughs> 아유, 알 수 없어 가을. 제가 지난주에 왔을 때는 크랑크에 되게 반응이 좋아서 오늘 좀 크랑크를 많이 질렀거든요. 사실 <laughs> shallow 크랑크를 많이 질렀는데 안타깝게 웜에만 반응하네요. 아까 웜에 숏 바이트가 나서 일부러 빼고 다시 크랑크를 던졌는데도 반응이 없어서 왜 반응이 없지? 다시 웜 던지니까 바로 나와줬네요. 여기서 궁금한 게 생기는 게 과연 피딩 때 들어오면은 어떨지. 일단 지금 여기까지만 하고 궁금하니까 피딩 때 와서 한번 하드 베이트 위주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아, 신발이 오늘 다 젖어가지고 슬리퍼 신고 돌아다니네. 슬리퍼 신고 돌아다니네. 왔어요. 오, 날라서 지가 안... 호랑나비 할 뻔했네. 아, 긴장을 해야 되는데 이거 참나. 바람 왔어요. 와! 아, 싹 딱 깠는데.
나이스. 나이스. 어떻게 올린다. 야, 내가 새 걸로 바꿨다. 아, 스피너베이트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뭐 생각보다 저수지 사이즈에 비해서 뭐 배스 사이즈는 준수하네요. 처음에 오자마자 이제 저수지를 둘러보니까 따로 이제 뭐 장애물이라고 할 곳이 잘 보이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본 게 나름 이제 배수가 되고 있는 파이프 쪽이 그나마 이제 우리가 육안으로 봤을 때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, 그리고 또 이제 저수지가 거의 약간 네모난 정사각형처럼 네모난 저수지인데 그 중에서도 이제 코너들이 좀 괜찮지 않을까 해서 스피너베이트를 던졌는데 처음에 저쪽에서 한 마리 잡았었나? 빠지고 <laughs> 뭐 두 마리나 빠지고 다시 이쪽으로 오니까 두 번째 캐스팅만에 나와주네요. 아, 덥습니다. 다들 이래 낮에 해 쫙 떠버리고 이래버리면은 진짜 안 물잖아요. 아이고, 근데 물었네. 안 털린다 이번엔. 뛰지 마라. 우와차.
낚시는 파도야.
낚시는 파도입니다. 파도. 잡을 때가 있으면 <laughs> 못 잡을 때가 있고. 네, 돌고 돌다가 마지막 저수지로 왔습니다. 아까 하던 데가 저 앞인데 웜으로 잡았던 곳인데 이제 시간이 5시거든요. 이제 저녁 피딩은 어떨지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류. 나이스. 스피너베이트. 아유, 그래, 크랑크야 나왔다. 땅 하고 때리는. 하, 내가 이 손맛을 보려고 했는데 왜 너는 더 작아지니?
Rattle이 들어있는 크랑크를 써서 잡았습니다. 처음에 여기 딱 내려오자마자는 rattle이 없는 크랑크를 썼는데 반응이 없었어요. 그런데 이제 바꿔서 rattle이 있는 크랑크로 던지니까 운적인 요소가 있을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나왔네요. Rattle이 있고 없고 차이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맑은 물에서는 rattle이 없는 타입을 좀 선호하고, 좀 물이 흐리고 이렇게 바람도 많이, 심지어 바람까지 많이 부는 상황에서는 rattle이 있는 거를 선호합니다. 아무래도 맑은 물에 있는 배스들은 보고 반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이제 rattle까지 있어 버리면은 좀 경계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rattle이 없는 타입을 많이 던지고, 이렇게 여기같이 좀 흐리고 바람도 불고 하는 곳은 사실 rattle이 있는 타입을 선호합니다. 참 근데 crankbait가 다 좋은데 spinnerbait보다 걸릴 확률이 더 높고 하다 보니까 그게 단점이지. 하지만 이렇게 땅 때리는 입질을 받으면은 끊을 수가 없죠. 끊을 수가 없죠. 조금 커졌다. 네, 이제 해가 지니까 진짜 가을 같은 날씨가 되었습니다. 바람 부니까 시원하고 또 그늘에 오니까 시원하고, 시원하니까 기분도 좋고 그렇네요. 오늘 전북권으로 낚시를 하러 왔는데, 원래 하려고 했던 낚시는 big crank나 아니면 shallow crank로 빅 배스도 잡고 하는 재밌는 낚시를 하려고 했는데, 당연히 그렇게 되진 않았지만은 막판에는 그래도 크랑크로 작지만은 재밌는 낚시를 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원래 계획을 하고 낚시를 갈 때도 많죠. 이제 포인트를 본다든지 지도로 찾아서 어디 갈까 이렇게 하면서 낚시를 오는데, 저도 오늘 잘 안 됐어요. 원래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잘 안 됐지만은 그래도 고집을 버리고 안 나오지만은 이제 웜도 던져보고 해보니까 반응을 자꾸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고기는 있었지만은 이제 내가 원했던 루어에 반응은 한 건 아니구나.
싶어서 이제 욕심을 버리고 이제 잘 나올 것 같은 포인트들, 그러니까 내가 한 포인트에 가서 한 루어를 집중해서 던지는 것보다는 그냥 잘 나올 것 같은 곳들을 위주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낚시했습니다. 예로 들자면은 아침에 천에 갔을 때는 이제 아침 피딩이니까 이제 흐름이 좋은 곳, 그리고 흐름이 그 좋은 곳 중에서도 연안 쪽 배스들이 숨기 좋은 곳, 그런 곳들을 갔고, 두 번째는 이렇게 저수지, 평범하게 생긴 저수지에서 튀어나온 고뿌리 같은 튀어나온 부분에서 낚시를 하면서 힌트를 얻었고, 그 다음에는 또 이제 작은 저수지를 갔죠. 작은 저수지에서도 뭐 따로 어렵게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이제 눈에 보이는 장애물들, 이제 배수관 그런 곳들에, 그런 곳이 이제 물 밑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런 곳이 이제 장애물이 있으니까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곳에 가서 하니까 따박따박 고기는 나와줬습니다. 이제 이 저수지도 오늘 두 번째 왔는데, 이게 그늘지고 석축이 있는, 딱 봐도 포인트 같이 생긴 그런 곳에 와서 크랑크나 스피너베이트에 오늘 고기를 잡을 수 있었네요. 뭐 제가 결국 하고 싶은 말은 너무 어렵게 낚시를 하려고 막 하기보다는 이 루어 저 루어 컬러 뭐 이런 너무 디테일하게 하기보다는 그냥 나올 것 같은 포인트들, 그런 것들 다니면서 여러 루어 던져보고, 안 나오면 웜도 던져봐야죠. 뭐 하드 베이트에 안 나온다고 뭐 아 고기 없네 하는 것보다는 뭐 웜도 던져보면서 여러 가지 쓰면서 아 이렇게 쉽게 쉽게 나올 수도 있구나, 그리고 그렇게 포인트들이 보이면은 또 그런 포인트들만 찾아다니면서 여기는 또 안 나오네, 또 그러면 이동하고 이동하고 이렇게 해서 오늘 좀 쉽게 쉽게 낚시하려고 했습니다. 뭐 물론 아침에 좀 힘들게 <laughs> 포인트 진입한 것도 있지만은 아 그쪽에 이제 물살이 죽어서 잘 나올 것 같아서 또 가니까 해가 뜨더라고요. 아무튼 뭐 그렇게 오늘 낚시를 했습니다. 이제 바람이 불고 해가 지려고 하니까 서늘한 게 너무 좋네요. 뭐 여러분들도 이제 슬슬 가을 느낌이 나는데 확실히 가을에는 피딩을 조금 많이 타는 것 같습니다. 너무 낮에 쨍쨍 더울 때는 좀 삼가해 주시고 욕심을 좀 버리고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시간 나실 때 딱 그 타이밍 맞춰서 잘 나올 것 같은 곳들, 그런 곳들 위주로 낚시 가셔서 하시면은 그래도 뭐 잘 나와야 재밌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안 나온 것보다. 그렇게 해서 재밌는 낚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 한 마리만 더 나라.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지. 야, 너의 카메라 빨리 받으려면 여기서 탁 나와줘야지. 그렇지. 네가 뭐 안 해. 뭐 안 해. 뭐 안 해. 이게 재미 아니겠습니까?